자, 안녕하십니까. 자, 코스닥에서 반도체 예, 섹터 시총 상위 종목 두 개 보겠습니다. 에이치피에스피랑 리노공업입니다. 에이치피에스피는 십 위, 리노공업은 십사 위입니다. 자, S, 자, 에이치피에스피는 예, 에이치비엠으로 관련주로 상당히 좋은 흐름을 좀 보였었죠. 바닥에서 치고 올라오면서 예, 신고가 행진을 좀 벌인 바가 있습니다. 그래도 최근에 안 좋은 시장에서도 거의 쓰리타까지 해주는 그런 기염을 좀 토하고 있죠. 자, 지지가 좋은 종목은 반등도 좋다라고 제가 많이 말씀드렸죠. 예. 자, 예전에 요거 삼 점 오라고 돼 있는데 여기였죠. 예, 제가 삼만 오천 원까지 예, 가면은 그래도 입문은 완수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어요. 예. 자, 어쨌든 추가 상승을 도전하는 그런 흐름이고요. 예. 자, 회사 내용도 당연히 예, 나쁘지가 않습니다. 예. 자, 그리고 추가로 성장성이 좀 보이고, 예, 실적들도 계속 늘어나고, 그리고 매출도 늘어나는 그런 예, 전형적인 성장주의 또, 어, 바탕을 마련하고 있죠. 재무 안정성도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예. 자, 뭐 그러니까 당연히 뭐 시총 십 위까지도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왔습니다. 결국 어널링 장비 관련주라서 수, 수소 어널링 장비. 예. 자, 또 성장성이 추가로 기대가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근데 뭐 예, 이런 거야 말해봤자고 일단은 올려주는 메이저의 그런 예, 의지가 의중이 좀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외인기관 뭐 한 달 평균으로서 플러스로 잡혀 있는 몇 안 되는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아직 그런 거는 결국은 매수세는 아직 살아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예. 자, 이제 돌파해줘야 되는 자리가 이제 삼만 구천사백오십 원이 제일 고가예요. 근데 이 라인을 보면 근처 오면 오고 밀리면 근처 오고 밀려요. 근데 여기를 보시면 예, 수요일 날은 상당히 근접을 했고 윗꼬리도 그렇게 크진 않죠. 자, 그러면 목요일 날, 목요일 날 그럼 무슨 일이 있었나? 라고 보시면 예. 자, 그죠? 예, 갭하락 후 코스닥이 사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던 날이에요. 자, 여기도 뭐 코스닥에 소속돼 있기 때문에 에이치피에스피도 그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금요일 날 반등 나왔고, 그리고 어제도, 어제는 오히려 또 시장 괜찮은 거에 비해서는 좀 덤덤했죠. 예, 어제는 또 반도체들이 뭐 움직이진 못했어요, 크게. 자, 이런 날, 예, 오늘 같은 날 한번 움직여질 수도 있는 그런 흐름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어요. 예. 자, 올릴 수 있는 얘도 명분도 많고, 반도체는 아직 바닥이라는 인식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신고가 앞에 있지만 섹터가 바, 바닥이라는 그런 인식들은 예, 충분히 더 올리기엔 충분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전 고가 돌파한다면 사만 오천 원까지도 예, 추가로 열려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자, 근데 이럴 가능성이 지금 높다는 거. 지금 이런 차트가 거의 없어요. 예. 그러니까 뭐 잡주 말고 좋은 이렇게 대형주 중에 코스닥 대형주잖아요, 이 종목은. 예. 대형주 중에 이런 차트는 거의 없다라는 거 지금. 예. <clears throat> 추가 상승 기대해 볼 만한 포지션 말씀드렸고요. 자, 리노공업은 조금 무겁긴 한데 리노공업도 지금 예, 얘는 시장만큼 보다 조금 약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예. 자, 얘도 이제 바닥에서 올라오는 그런 과정이에요. 물론 월봉을 보시면 바닥은 아닙니다. 물론 많이 성장해서 올라오고 지금 월봉에서도 박스 치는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 앞전에서 보면 요 박스를 무너뜨리고, 예, 굉장히 예, 박스를 일 년을 넘게 예, 흘러가고 있죠. 근데 돌파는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십칠만 원, 십팔만 원 저항에 대한 얘기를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어, 드린 바가 있어요. 예, 뭐 저희도 매매했었던 종목이에요, 예전에. 예. 자, 그리고 지금은 예, 수렴형이죠. 예, 고가, 고가 높였으나 조금씩 줄어들고 있죠. 그리고 여기 언덕이 얇았고, 이 언덕은 근데 시장이 워낙 시월에 좋지 않았기 때문에 이 언덕을 높일 수밖에, 높이지 못하는 그런 흐름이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이제 중요한 거는 장기 평선들 밀집적으로 한번 살펴보시면, 자, 얘도 이제 그런 거 있죠. 예, 벌어지면 모여지고 모여지면 벌어지는, 예, 그런 지금의 확산, 수축, 아, 확산, 이, 밀집 이런 것들을 반복하고 있죠. 예. 자, 이평선 지금 밀집돼 있고 이제 확산하기 바로 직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지점을 잡으면서 보통 확산한 이유가 지지점에서 뭐 두 가지죠. 예. 이렇게 밑으로 확산한 건 지지점에서 지지를 이겨내지 못하고 추, 추락했을 때죠. 예. 위로 확산하는 건, 예. 자, 지지점 확인하고 튀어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확산하는 거죠. 근데 지금 조금 어제도, 예, 반도체 시장 좋지 않아서 좀 이렇게 됐는데 얘도 반등 가능성은 좀 높아요, 현재. 예, 그리고 삼백일선 빨리 물고 올라가는 게 중요하다. 자, 얘는 에이치피에스피보다는 당연히 지금 약한 흐름이지만 삼백일선이라는 믿을 만한 또 받침대는 있다는 거예요, 밑에. 그리고 여기 요런 라인들, 그죠? 이게 다 지지 라인들이에요. 그래서 십사만 육천 원이 지금 되게 주, 중요한 지지 라인이고요. 자, 삼백일선 안착하면서 지금은 이탈했다고 볼 수가 없어요. 꼬매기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튀어오를 준비는 되어 있다. 예. 자, 일 차 저항 십육만 원. 네, 십육만 원 돌파하면 다시 한번 이전 탑라인, 예, 가능성이 있다. 자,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반도체 바닥이고 반도체 주들이, 예, 조금 더 상승 여력이 있을 때, 예, 이차 전지가 쉬어갈 때 리노공업도, 예, 이전 고가 돌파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래서 단기 목표, 아니, 수익 목표가로 십칠만 원, 단기 목표가로는 십육만 원 잡으면 되시겠습니다. 자, 두 종목이었습니다. HPSP, 리노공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